네, 다음으로는요, 프레스토니아 계열 라일락들입니다. 제 기준 왼쪽으로는 아그네스 스미스, 애니스 스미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하얀색 꽃을 보여주는 품종이고요. 제 우측으로는 아주 이쁜 핑크색의 꽃을 보여주는 미스 캐나다입니다. 이 프레스토니아 라일락 흰 꽃과 핑크 꽃을 보여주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두 가지 모두 키는 조금 큽니다. 대략적으로 한 2m에서 3m까지는 크는 그런 품종이고요. 일반적인 라일락들보다도 한 대략적으로 3주에서 한 달 정도 늦게 꽃을 피워주는 그런 품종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미스 캐나다도 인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. 애니스 스미스는 아직 꽃대가 올라오지도 않았습니다. 네, 꽃을 좀 늦게 피워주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와, 나는 올해 라일락 심고 싶었는데 아직 심지도 못했고 꽃도 못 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애니스 스미스와 그리고 미스 캐나다 이 친구들 심어 보시면은 올해부터 라일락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또 향기가 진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꽃도 굉장히 큽니다. 이 친구들은 라일락들에 비해 일반적인 라일락들보다 꽃도 크고 키도 크고, 그런 친구들입니다. 하얀색 라일락 꽃은 좀 흔하지 않죠. 하얀색 라일락 꽃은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아그네스 스미스, 애니스 스미스 이 친구도 같이 심어주시면은 더 이쁜 조경을 꾸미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하얀색 라일락, 애니스 스미스, 핑크색 라일락, 미스 캐나다였습니다.